네, 안녕하세요. 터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주안역 근방에 나왔습니다. 주안역 어, 남부역 쪽에서 도보 한 칠, 팔 분 거리에 있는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이 매물은 이천 년식이고요. 주차 대수는 세 대, 외 골목 주차를 하셔야 되는 매물입니다. 그리고 이 매물은 방 세 개에 화장실 하나, 베란다 하나, 테라스 매물입니다. 어, 모처럼 테라스 매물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어, 지금 주변은 지금 이런 상태, 골목 주차 빌라 단지다 보니까는 뭐 주변은 뭐 특별하게 빌라 단지다 보니까 뭐 지금 뭐 양 사이드에 이렇게 빌라를 주차를 하고 있고요. 지금 건물은 이 건물입니다. 이 건물 저 맨 위에 보시면은 수리된 집이 보이실 겁니다. 저희 매물은 사 층이고요. 저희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서 촬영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왔고요. 지금 들어오자마자 바로 신발장, 신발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되어 있고, 어, 지금 들어오자마자 주방용 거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주방용 거실이 상당히 넓고, 지금 세탁기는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세탁기는 옵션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상부장, 하부장은 교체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폭이 상당히 넓고요. 여기는 지금 턱 올수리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방용 거실이 상당히 넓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 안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전용은 자막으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 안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넓고요. 막힘도 없다라는 거, 샤시도 외부 내부 샤시 교체 완료됐습니다. 그리고 중간방, 중간방, 중간방이랑 작은 방이랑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지금 대칭으로 돼갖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미닫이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미닫이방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다시피 탈거 후에 거실 용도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방 용도로도 사용, 사용 가능하고요. 이 문은 탈거 후에 거실 용도로도 사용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장실 한번 보겠습니다. 화장실은 신축급으로 깨끗하게 이제 올수리가 됐네요. 화장실도 깨끗하게 올수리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작은 방을 통해서 이제 어, 테라스를 나갈 수가 있는데요. 테라스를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뻥 뚫려 있습니다. 아주 좋네요. 길이가 어, 상당히 깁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뭐 화분 키우시거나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쪽 끝에는 네, 천장 마감이 되어 있으니까 네, 세탁기 놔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탁 트여 갖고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테라스 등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 마무리하고 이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작은 방인데 작은 방도 작은 방이랑 중간 방이랑은 사이즈가 대칭형이라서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집은 턱 올수리 샤시까지 올수리 된 매물입니다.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세탁기는 여기에 들어가 있는데 풀옵션이에요. 저기 아 테라스 쪽에는 세탁기를 두실 필요가 없네요. 이쪽에는 이쪽에 세탁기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리고 주방 겸 거실이 상당히 넓다라는 거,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안방이 상당히 넓습니다. 안방이 안방이 상당히 넓고 막힘이 없다라는 거, 집이 전체적으로 어, 막힘이 없다라는 거, 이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화장실 특 올수리 됐다라는 거, 이 정도 하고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상당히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집이. 어, 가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안 역세권 칠, 팔 분 정도 거리에 어, 테라스에 쓰리룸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어, 상당히 괜찮습니다. 금액적으로. 금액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매물입니다. 지금 연식도 이천 년식밖에 안 되는 매물이에요. 연식도 괜찮습니다. 구억 치고는 연식도 괜찮은 연식이에요. 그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매물도 역세권 매물입니다. 나가시기 전에 현매물로 꼭 한번 보시고 어, 결정, 빠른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매물도 금방 나갈 것 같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꼭 미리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터사랑부동산이었습니다.